반갑습니다. 맥디입니다. 주멕스에서 드디어 스폰서팀을 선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폰서팀을 예측하고 최대 오백 테더 플러스 브이아이피 티켓까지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보니까 축구팀인데 지금 바이낸스도 그렇고 바이비트, 비트겟 어, 여러 이런 코인 거래소들이 축구팀을 서포트를 해가지고 코인도 만들죠. 그래서 팬토큰도 만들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주멕스에서도 스폰서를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구글 폼을 눌러주시고, 자, 여기다 유아이디 입력해 주시고 이제 선택할 팀을 입력하면 되는데, 제가 열심히 서칭을 한 결과 어느 팀인지를 대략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 팀은 어디냐면은 비아레알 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열 개의 팀이 총 있는데 여기 열 개 팀 중에 보니까 천구백이십삼 년에 근접한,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가장 근접했던 게 이 비아레알이랑 에이에스 모나코, 에이에스 모나코 있었는데 에이에스 모나코 이십사 년도고 비아레알이 이십삼 년도였습니다. 그래서 게, 제일 이제 근접한 데가 비아레알이었기 때문에 팀을 이제 선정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찾은 거는 구글 위키피디아를 통해서 찾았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서 제출해 주시면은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이 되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입금을 최소 십 달러 이상을 입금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반드시 구글 폼 제출하시고 십 달러 이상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팀명을 맞춘 회원들 대상으로 해서 뭐 Wheel of the Name이라고 해갖고 뭐 이런 그 뽑기판인 것 같습니다. 이거 돌려가지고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명에게 브이아이피 티켓을 지급을 하고 공지를 통해서 명단 발표하고 이메일로 개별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입금한 대상을 회원들 대상으로 해서 오 달러의 증정금을 또 추가로 준다고 하니까 다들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 등은 오백 달러 플러스 브이아이피 티켓, 사 등은 오십 달러 플러스 브이아이피 티켓 이렇게 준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